짠! 디디. 진짜 크루아상만 공략하네. 네, 어떡해. 저, 아니, 뭐? 나 진짜 미친 거야. 딱 안 뱉어? 잠깐만. 얼마 전에 카페에 둔둔 빵조라라는 분이 게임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 그래서 이쯤 되면 디디한테 빵 한번 줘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오늘은 디디에게 빵을 줘보겠습니다. 여러 가지 빵을 주고 어떤 빵을 제일 좋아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빵, 호밀빵, 우유식빵, 크림이 들어있는 크로아상과 플레인 크로아상을 준비했습니다. 짠! 어. 빵이다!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. 디디 출동! 둔둔이 이리 들어와. 엄마가 오늘은 둔둔 빵 줘라. 야, 너네 잠깐 조금 디디만 잠깐 들어올게. 디디 이리 와. 잠깐. 디디 이리 와. 디디만 들어와. 디디만. 짠! 디디. 디디가 제일 처음 간 거는 크림 크루아상, 우유식빵? 우유식빵? 뭐 너무 많으니까 뭘 먹을지 모르겠나봐. 응. 여기도 있어, 둔둔아. 여기. 아니야. 크루아상이 제일 좋은가? 뺏으면 어떻게 되는데? 뭐야, 순서대로 먹는 거 아니야? 그냥 가까운 순서대로? 그러면 엄마가 이렇게 두 개 줘볼게. 아니야, 눈앞에 있으면 다 주잖아. 잠깐만, 식빵은 아니야 그러면?
<laughs> 눈앞에 있는 빵은 다 좋은 거잖아, 그냥. 얘도 핥고 쟤도 핥고. 잠깐만. 그러면 이렇게도 한번 바꿔놔 볼게. 자. 아니네. 우유식빵 아니야. 그럼 우유식빵을 빼고, 우유식빵 빼고 어? 크로상이랑 호밀빵을 이렇게 바꿔놓으면, 아, 두 개는 동일해? 뭐지 이거? 어, 결국에는 이거보다는 그게 좋아? 그럼 크림빵이랑 버터빵이랑 있어. 뭐가 좋아? 진짜 크루아상만 공략하네. 이로써 디디의 최애빵은 크루아상인 걸로 밝혀졌습니다. <laughs> 진짜? 그렇게? 그럼 이거 크림빵은 엄마 먹어도 돼? 진짜? 엄마 한 입만 먹을게. 자, 이 껍데기 한, 하나 줄게. 조금만 먹어. 자. <laughs> 너무 맛있어. 둔둔이 귀엽다. 빵 줘라. <laughs> 그만 먹어. <laughs> 가자. 엄마랑, 엄마랑 가자. 디디. 어디? 넌 왜? 너는 뭔데? 왜 너도 하게? 너는 빵 별로 안 좋아. 아니, 뭐? 나 진짜 미친 거야. 빵 안 뱉어? 잠깐만. 잠깐만. 여기, 여기. <laughs> 진짜. 또 누가 우르르 그냥 고양이가. 산책을 좋아하는 디디가 빵을 무시하고 나갈 수 있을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디디 나와. 빵이 좋아, 정원이 좋아? 저게 뭐야? 이게 뭐야? 디디 나갈 거야? 아니면 빵 먹을 거야? 어떡하지? 고민. 음, 빵 맛있는데 어떡해. <laughs> 디디는 그래도 나가는 게 더 좋다.